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이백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봇 작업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From the blue, purple and scarlet yarn they made woven garments for ministering in the sanctuary. 청색, 자색, 그리고 홍색 실로 그들이 어, 짜진 옷을 만들었어요. 무엇을 위해요? For ministering in the sanctuary. 그 성막에서 어, 섬기는 일을 하기 위해서 있습니다. 음, 옷을 입지 않으면, 이 제사장 옷을 입지 않으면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어요. 이 옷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이 우리의 의가 되시죠. 그분의 의를 우리가 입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는 음, 그분을 우리의 의가 되신다라고, 우리의 옷처럼 입는 그런 의의 의복이 되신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거룩한 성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옷, 음, 우리의 어떠한 옷이 아니라 세상이 주는 그런 옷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기술자들이, 음, 브살렐과 그의 오홀리압과 그 기술자들이 이런 제사장 옷을 만들었습니다. They also made sacred garments for Aaron as Yahweh commanded Moses. 그들은 또한 그 아론을 위한 그런, 어, 거룩한 옷을 만들었고요. 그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네. 그 옷은 무엇일까요? 바로 에봇이죠. 이 절과 삼 절입니다. Bezalel made the, made the ephod of finely woven linen. 브살렐이 곱게 짜진 그 세마포로 에봇을 만들었어요. 에봇은 그 앞치마 같은 거예요. 나중에 그 이미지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nd embroidered it with gold and with blue, purple and scarlet thread. 그리고 그 앞치마 같은 에봇에 수를 놓았는데 금색과 청색과 자색과 홍색 실로 수를 놓았어요. 그러니까 하얀색 바탕에 금색, 청색, 홍색, 자색이 들어가 있는 거죠. He made gold thread by hammering out thin sheets of gold. 그 금색 실은 어디서 얻었냐면 그 얇은 그 금, 금판, 금판을 두들겨서 만들었다고 나와 있네요. 네.
두들기다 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셨지만 두들겨 맞으셨어요. 그래서 에봇을 만드는 우리의 의가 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And cutting it into fine strands. 예, 그래서 얇은 금판을 두들겨서 그걸 다시 그 실로, 아주 가느다란 실로 그래서 다 잘라낸 거죠. 그렇게 해서 금실을 만들어서 어, 그 에봇에 수를 놓은 겁니다. With great skill and care. Great, 엄청난 skill, 기술과 care, 조심, 신중함인 거죠. 아주 조심스럽게, 아주 정교하게 he worked it into the fine linen. 그것을 그 고운 세마포 어, 천에 에, 수를 놓은 거죠. 어, 그것은 금실이고요. 음, 무엇과 함께요? With the blue, purple and scarlet thread. 청색, 자색, 홍색 실과 함께. 네. 정말 이 제사장의 옷은 정말 아무나 만들 수 없는 거죠. 음, 정말 정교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정교하게 계획하신 그 모든 계획대로 다 이루시고 우리에게 그런 의의 옷이 되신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They made for the ephod attaching shoulder pieces. 그리고 그 앞치마 에봇을 위해서 어, attaching, 연결하는 shoulder pieces, 어깨 끈을 만들었어요. 음, pieces는 조각인데 끈인 거죠. Joined to it at its two edges. 그 오베, 오베, 에봇의 그 양쪽 두 모서리를 연결하는 그러한 어깨 끈을 만들었습니다. And the skillfully woven band on it was of one piece with it and made like it of gold, blue, and purple and scarlet yarns. Skillfully, 아주 정교하게 woven band, 짜여진 그런 끈이죠, band. 그 위에 그 끈이 있는 거죠. 근데 그 끈은 지금 말하는 그, 어, 어깨 끈하고 같은 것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Was of one piece with it. 그 에봇과 한, 하나의 덩어리, 하나의 그, 하나인 것처럼 그렇게 에, 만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made like it. 그것을 어떻게 만드냐면 에봇처럼 만들어요. 에봇은 어떻게 해요? 금과 청색과 자색과 홍색 실로 수를 놓았죠. 똑같은 음, 그 실로 어, 수를 놓는 겁니다. 어깨끈도 그리고 에봇도. 그러니까 마치 하나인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 근데 하나는 아닙니다. 따로따로 만들어서 서로 연결시킨 거죠.
And fine, fine twined linen. 그렇죠. 이런 여러 가지 색깔과 곱, 아주 고운, 음, 그렇게 twined, 짜진, woven 뭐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어, 그 리넨, 세마포죠. 세마포 어, 로 그렇게 한 조각처럼 이렇게 만들라고 했습니다. As Yahweh had commanded Moses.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They made the onyx stones. 그리고 onyx라는 보석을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set in gold filigree, filigree settings. 그 돌 자체를 만들 수는 없죠. 그 돌을 구하다 구해서 그것을 이제 잘 다듬었겠죠. 그래서 그것을 그 gold filigree settings, 이 반지 보면 그 보석이 박혀, 박히기 위한 고정하는 그런 금 테두리가 있죠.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것 안에 그 onyx stone, onyx 그 보석을 거기에 설치를 한 겁니다. They were engraved like the engravings of a signet. 그 반지, signet에서 반지죠. 반지처럼 반지의 그 engraving, 새겨 놓는 것처럼 새겨 놓아졌어요. 무엇이 새겨졌냐면 according to the names of the sons of Israel. 이스라엘 자손들의 이름이 새겨진 거죠. 루벤부터 베냐민까지 모든 열두 명의 이름이 그 onyx stone 한, 그러니까 onyx stone이 두 개죠. 어, 오른쪽 어깨 하나, 왼쪽 어깨 하나. 그래서 여섯 이름, 여섯 이름 요렇게 열두 이름이 양쪽 그 아론 제사장 그 어깨 위에 올라가게 된 겁니다. And he placed them on the shoulder pieces of the ephod. 그래서 그 돌들을 그 에봇 그 어깨 끈 위에 두었습니다. As memorial stones for the sons of Israel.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한 기념의 돌이죠. 기념 보석입니다. Just as Yahweh had commanded Moses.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대제사장이신, 대제사장인 아론이 그 성소에 들어갈 때는 항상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열두 이름을 어깨에 짊어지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론을 볼 때 아론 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바로 이스라엘을 대표, 이스라엘 전체를 하나님이 어, 대하시고 바라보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열두 이름이 어깨 위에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 대제사장의 에봇이 음, 그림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이 성경에 맞는 것으로 보여지는 것을 제가 골라봤습니다. 어, 다른 것은 이미 어, 예전에 한번 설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 에봇에 대해서만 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간에 앞치마처럼 보이는 것, 이것이 에봇이에요. 네. 그리고 어깨에 두 개 끈이 있고 어깨 양쪽 어깨 위에 지금 잘 보이지는 않지만 그 onyx stone이 얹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끈이 있죠. 그 중간에 가슴에 있는 건 흉패, 이것은 에봇이 아닙니다. 열두 보석이 있는 이 흉패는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어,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이 흉패를 떼어내서 보이는 것이 다 에봇인데, 지금 어깨 끈과 마치 그 허리, 어, 배와 그 어, 넓적다리 부분, 엉덩이 부분을 어, 가리고 있는, 넓적다리 부분을 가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처럼 보이죠? 근데 하나는 아닙니다. 어깨끈과 그 앞에 앞치마가 붙, 저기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처럼 보이지만. 근데 수가 놓아지는 게 이제 색깔이 청색, 자색, 홍색, 그다음에 흰색 보이시죠? 여기 금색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은, 이 에봇은 대제사장만이 입는 옷이지요. 네. 다음 시간에 그 흉패에 대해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